여기서 수침 때리고 찔러주고 어떻게 굴리트 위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앞쪽으로 보내고 하면서 시선 분산시킨 다음에 비어있는 펠레 쪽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젠시티 플레이의 완성체. 안녕하세요, 타이로. 일단 뭘 할 거냐면은 이번에 FTB를 보면서 좀 젠시티한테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팀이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차원이 달라요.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지 이게 한 세대가 높은 플레이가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보는 젠시티의 FTB 우승 같이 보기, 이런 느낌처럼 젠시티 선수들이 이렇게 생각 안 했을 수도 있어. 근데 뭐 신보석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젠시티 한번 멤버를 볼까? 릴라, 원더08, 크롱, 그리고 이제 체이스. 사실 이게 2025년에 FSL로 개편되면서 이 선수들이 처음 나왔단 말이야. 처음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조금 이렇게 멤버 자체는 되게 아쉬웠습니다. 이렇다 할 기대를 안 하고 시작을 했는데 막상 까보니까 말도 안 됐죠. FTB 첫 대회 전승 우승으로 시작하더니 FC 프로 마스터즈 세계대회 바로 우승하고, 그 다음에 FSL에서 설마 이것도 우승하나 했는데 또 우승하면서 이번 FTB 서머 같은 경우에도 또 설마 젠지가 우승하나 했는데 크롱하고 체이스랑 미친 캐리 하더니 FTB 서머 우승까지 하면서 이제 지금 대회 두 개 남았거든요. FC 프로 챔피언스 남았고 FSL 남았는데 만약에 요거도 우승한다 그러면은 진지하게 이제는 독보적이라고 봐야죠. 그 어느 팀도 못 넘볼 기록 아닐까? 전무후무. 그리고 이제 원더08 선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은 처음에는 나도 피지컬만 좋은 줄 알았어. 와, 손이 진짜 빠른가 보다. 개인기를 어떻게 이렇게 잘 쓰지? 근데 보다 보니까 최근 모습들만 보면은 전략이 실시간으로 바뀌어요. 첫 장면에서 상대가 이랬네, 두 번째 장면도 이렇게 하네, 바꿔야지. 다시 이렇게 액션을 취하네, 다시 돌아가야지. 이런 식으로 상대방 맞춤형 플레이가 한 경기 내에서도 두 번씩 바뀌어요. 많을 때는 세 번씩 바뀌어요. 이게 상대를 보면서 대처가 되는데 대처할 때 필요한 플레이가 다 되는 거지. 드리블도 치고 크로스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중거리도 때리고 이런 플레이가 다채롭게 나오다 보니까 좀 압도적이고 좀 그런 느낌이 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놀라운 게 뭐냐면은 크롱하고 체이스가 있잖아요. 크롱하고 체이스가 이 둘 다 플레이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자기가 준비한 것만 하는 스타일이었어. 그 플레이를 계속 하다가 골 들어가면 이기고 안 들어가면은 다른 거 시도 못하고 지고 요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원더08이 하는 상대에 대한 대응하는 플레이를 봐서 그런 건지 뭔진 모르겠습니다만 이 둘도 plan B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 원더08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양 선수도 아, 이제는 내가 잘하는 것들에 대해서 plan A만 가는 게 아니라 plan B, C 이런 플레이들이 좀 나오게 되면서 더 잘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릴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세 명도 정말 대단하고 플레이적으로 보면은 이 세 명을 많이 분석하겠지만 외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릴라다. 진짜 릴라가 엄마이자 아빠이자 형이자 친구예요. 진짜 리스펙합니다. 전체적인 편에서 젠시티가 어떻게 강팀이 되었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이건 이론적인 거고 인게임적인 거에서 제가 플레이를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게임을 보면서 일단, 그리고 이건 다른 얘기긴 한데 젠시티를 따라가던가 젠시티와 완전 다른 루트를 찾아내던가 하지 않으면 나는 젠시티가 계속 우승할 것 같아. 왜냐면 제가 느낄 때는 이 FC온라인 씬이 지금 약간 이렇게 선이 그어졌어요. 신 FC온라인 9이 있고 구 FC온라인 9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FC 온라인에서 사실 그런 게 있었습니다. 어떠한 이론을 배우지 않고는 절대로 최상단에 올라갈 수 없고 올라가더라도 유지할 수 없다. 엘빈 코치를 기점으로 해서 뭐 JM, 그 다음에 예전으로 치면 박스, 성훈이 형 등등 그 베테랑 라인들이 오랫동안 FC 온라인을 정말 뭐 10년, 콘솔 버전까지 하면은 뭐 20년 해오면서 쌓인 데이터가 있어요. 저는 그게 뭔지 알아요. 저도 그걸 배우기 전과 배운 후는 너무 달랐어요. 그걸 배운 사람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베테랑들의 비밀 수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배운 사람과 배우지 않은 사람이 격차가 엄청 벌어지고 절대 따라갈 수가 없는 느낌이었어. 근데 이 선이 끄인 게 언제냐면은 저는 그때 갔습니다. 이 FC 온라인의 20년 역사 동안 없었던 기술 두 개가 나왔어요. 첫 번째는 수동 침투고 두 번째는 스프린트 드리블이에요. 이 없던 기술 두 개가 나오면서 이 베테랑들이 모르는 게 생겼고, 그래서 신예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들을 배워나간다고 하면은 베테랑의 기술을 앞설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얻은 거죠. 이게 참 웃긴 게 수동 침투랑 스프린트 드리블은 결국에는 피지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베테랑 라인업들과 새로운 라인업들이 맞붙었을 때 이 신규 기술을 쓰는 순간 기존의 어떤 노하우들을 뛰어넘을 수가 있는데 그걸 쓰려면은 피지컬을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플레이들에 기반을 해서 제가 좀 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려고 하는 거는 체스에서는 첫 번째로 이렇게 말을 옮기면서 시작하는 거를 오프닝이라고 하잖아. 원더 08은 오프닝이 있어요. KBG랑 할 때 보세요. 딱 하면 킥오프 하죠? 그러면 스타트가 윙백을 바로 올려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도 윙백을 올려요. 그리고 투톱을 주면서 박스 시간을 벌어요. 그러면 미니맵 보면은 순식간에 센터백 두 개 빼고는 다 올라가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중앙에서 볼을 가지고 소유하는 순간 센터백 둘 빼고 풀백이랑 사이드 미드필더가 내려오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올라와 있는 미드필더와 풀백 때문에 사이드에 묶여있게 돼요. 묶여있으면 중앙에서는 이렇게 바로 1대1 구도가 나와요. 수비수랑 공격수랑 숫자가 똑같은 상황. 그러면 여기서 바로 골이에요. 자, 이게 KBG랑 할 때 처음 킥오프였죠. 엑시토랑 할 때 볼까요? 잘 봐요. 원더 08의 킥오프예요. 자, 바로 보내죠.
바로 찔러요. 그냥 내려앉기 전에 최대한 뒤로 미룹니다. 보면은 아래쪽에 풀백도 이미 올라가 있어요. 바로 올려서 상대가 내려앉게 만들어. 순식간에 이 박스 안에다가 전부 다 집어넣죠. 봐봐. 상대가 다 내려앉잖아. 다 내려앉으니까 그 순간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센터백으로 빌드업을 해요. 야, 숫자가 너무 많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밀고 나가다가 와, 너무 많네? 어떡하지? 그럼 이때부터는 센터백을 그냥 중앙으로 밀어 올려버려요. 뒤에 주고 바로 넣죠. 그 순간 바로 1대1이에요. 여기서는 그냥 드립 제끼는 거야. 그래서 원더08이 이번 시즌 플레이를 보면은 첫 빌드업에 골을 정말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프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역습에서도 이 패턴이 있어요. 역습 패턴은 더 놀랍습니다. 투톱 활용의 정석이에요. 잘 봐. 이 장면이거든요. 여기서 압박하면서 딱 뺐잖아요. 그러면은 투톱한테 최대한 빠르게 볼을 배급을 해요. 근데 그 전에 디테일이 있다? 보통의 사람이었으면 여기 열려있잖아. 여기는 막혀있고 위로 주고 밑으로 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국기가 지금 의도적으로 바로 위를 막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원더08은 여기서 이 막혀있는 밑을 줍니다. S로 주면 걸리니까 A로 줘요. 그리고 얘는 침투를 미리 시켜놓고 A로 보내죠. 이렇게 끝나요. 뺐고 열려있는 쪽은 침투시키고 막힌 쪽으로 A 주면서 라인 교차 만들고 마무리. 이런 플레이가 정말 남다르다. 정말 차원이 다르다 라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놀라운 게, 이게 보면 원더는 시선이 다르긴 해요. 잘 봐, 잘 봐. 딱 열렸잖아. 근데 누가 봐도 굴리트가 잡고 오는 게 보인단 말이야. 어? 앞에 코서를 안 잡았겠네? 얘가 따라오니까 얘는 아무도 안 잡혀있겠네? 그러면 내가 빠르게 차면은 너 못 맞겠네? 그냥 붙여요. 그래서 지금 보면 상황에 대처를 해요. 이런 애 저렇게 해야지, 저런 애 이렇게 해야지, 뭔가 이런 것들이 되게, 그리고 빠르고 기계적인 느낌으로 좀 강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일단 이게 달라요. 보통 볼을 뺏기면은 어떻게 해요? 뒤로 내려앉잖아. 뒤로 쭉 내려가가지고 수비를 하잖아. 근데 원더는 그게 없어요. 1대1 싸움을 다 붙어요. 원더는 그냥 나가요. 안 물러나요. 젠시티는 안 내려앉아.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시도해요. 다른 팀들과 제일 달랐던 거는 압박 자체가 되게 높은 위치에서 이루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팀들보다 한 차원 높은 수동 침투를 보여주는데, 이게 수동 침투의 가장 아름다움이 아닐까? 이 골은 진짜 아름다워요. 수동 침투가 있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 하는 크로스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잘 봐요. 여기서 이미 릴라는 크로스 생각을 한 거야. 수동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마무리 지어요. 이걸 가장 잘하는 선수는 체이스인데 잘 봐요. 그냥 측면 하나 연 거죠. Q로 뛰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바로 밑으로 보내거든요. 근데 상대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먼 거리에서 오다 보니까 얘가 안 보여. 얘를 막을 거 아니야. 상대가 깨닫고 커서를 바꾸는 순간 이미 늦어요. 커서 잘 안 잡히거든. 그러면 요런 그림이 나와요. 잡아요. QS 주죠. 그 다음에 이거 수동으로 밑으로 뺍니다. 상대는 여기를 의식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또 보내고 계속 보내요. 계속 보내요. 여기서 펠레 보이죠? 쭉 보내요. 봐봐. 그냥 이런 것들도 그냥 계속 쓰는 거예요. 이게 수동 침투도 있고 Q 침투도 있는데 얘가 한번 보내서 어그로 끌고 얘가 다시 또 들어가면서 어그로 끌고 이거 두 개 따라간다고 미드필더가 다 따라가니까 비어있고 비어있으면은 바로 마무리. 크로스뿐만 아니라 지공에서도 계속 이렇게 박스 안으로 하프 스페이스로 계속 보내요. 이거를 Q랑 수동 침투를 활용해서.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상대가 완전히 이렇게 내려앉아가지고 수비 라인을 두껍게 했을 때 센터백 끌어올려가지고 숫자 확보한다고 했죠? 크롱도 이거 써요. 여기 라인 많아가지고 막혀버리니까 어떻게 바로 센백 부르는 거야. 그래서 리셋 한번 시키고 숫자 확보하면서 여기서 수침 때리고 찔러주고 어떻게 굴리트 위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앞쪽으로 보내고 하면서 시선 분산시킨 다음에 비어있는 펠레 쪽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젠시티 플레이의 완성체. 이게 신기술이잖아. 수동 침투랑 스프린트 드리블이 나오게 되면서 스프린트로 볼을 지키고 수동 침투로 공이 없는 애들을 움직이게 되면서 이제 1대1 싸움에서 다대1 싸움으로 바뀐 거거든. 그 엄청난 것들을 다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결론을 좀 내려보면은 젠시티가 하는 플레이가 이제 흔히 말해서 스프린트 드리블과 수동 침투를 쓴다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할 것이 아니라 최상위권 플레이에 그냥 아예 수준을 바꿔버린 거? 냉정히 봤을 때 이걸 지금 막는 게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이 플레이를 따라가지 않는 팀은 뒤처질 것 같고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합류합시다. 저도 이거 이제 수동 침투랑 좀 이런 움직임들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8월 18일부터 FSL 시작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저도 중계하니까요. 많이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